어젯밤에 친구한테 전화가 왔어요. 2억짜리 전세집에 들어가고 싶은데 영끌해도 돈이 1억 3천밖에 안 된대요. 7천만 원이 부족해서 집주인한테 그 7천만 원만큼은 월세로 전환해달라고 했대요. 집주인이 그럼 보증금 1억 3천 내고 월세를 65만 원씩 내라고 했대요. 보증금 7천만 원을 안 내는 대신 월 65만 원을 내는 게 적정한 건지 저한테 물어보고 싶다고 전화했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대답했어요. 아유 호구야, 아유 나라면 그렇게 많이 안 낸다. 23만 3천 원만 내겠다고 일단 찔러봤을 것 같아. 방금 말씀드린 친구와 통화 내용이 레알 실화입니다. 제가 퇴근하고 부동산 공부하고 대학원까지 다닐 때 저한테 피곤하게 그런 거 왜 하냐고 물어보던 친구예요. 맨날 오버워치 겐지로 유승룡 김오찌!
유승용 킹오치!
뭐 이런 거나 하고 이태원 가서 술만 마시던 친구인데 이제 와서 이런 질문을 하길래 진짜 속이 터졌지만 친절하게 답해줬어요. 뭐 어떡해요. 친구인데. 제가 인성이 좀 좋은 편이거든요. 같은 궁금증을 가진 우리 부린이님들 계실까봐 영상으로 정리해놓을게요. 현재 전월세 전환율은 임대차 보호법 제7조의 2, 1호 또는 2호 중 낮은 비율을 초과할 수 없다고 돼 있습니다. 제1호는 대통령령으로 10%로 규정돼 있고 제2호는 한은 기준금리에 대통령령으로 정한 이율을 더한다고 돼 있어요. 현재 기준금리가 0.5%고 대통령령이 3.5%로 규정되어 있으니까 법정 전월세 전환율은 4%입니다. 근데 이 기준을 안 지켰을 때 처벌받냐고 물어보신다면 그렇진 않아요. 범위를 초과할 수 없다라고 돼 있지만 별도 벌칙 조항이 존재하지 않습니다. 조정위원회에서 조정안을 통지하는 정도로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럼 기준 말고 실제로 시장 거래에서 전월세 전환율이 어떻게 이뤄지고 있는지 볼까요? 국토부와 한국감정원에서 발표한 6월 전월세 전환율이에요. 전국 5.9%, 서울 5%, 수도권 5.4, 지방은 7.1%네요. 기준은 4%지만 현실은 이 정도 수준에서 이뤄지고 있습니다. 제가 이렇게 전환율만 알려주면 뭐 어떻게 계산하라는 건지 모르실 수도 있어요. 맞죠? 괜찮아요, 괜찮아요. 그럴 수 있어, 그럴 수 있어. 저랑 같이 법정 전환율인 4% 기준으로 계산해볼게요. 앞에서 말씀드린 제 친구 사례로 볼게요. 보증금 7천만 원을 월세로 전환할 때 적정 금액 구하는 방법. 짠짠! 7천만 원 곱하기 4% 280만 원입니다. 이 280만 원이 연 기준이니까 12개월로 나누면 23만 3,333원이 나와요. 그러니까 월 23만 3천 원이라는 거죠. 이게 적정 전환 금액인데 집주인 요구대로 월 65만 원을 냈다면 호갱됐겠죠. 65만 원은 보증금 1억 9,500만 원을 깎았을 때 나와야 되는 금액입니다. 두둥탁. 한 가지 사례만 더 볼게요. 만약 제가 보증금 2천만 원에 월세 80만 원인 집에 들어가려고 해요. 근데 보증금 2천만 원을 내도 지금 통장에 여윳돈이 3천만 원이 더 있는 상황이에요. Flex. 그러면 집주인한테 제안을 해볼 수 있어요. 보증금 5천만 원 낼 테니까 그만큼 월세 깎아줄 수 있겠냐고요. 3천만 원을 더 내면 그 4% 연 120만 원을 할인받을 수 있습니다. 즉 매월 10만 원이 감소되겠죠. 보증금 5천만 원에 월세 70만 원인 집으로 변경되는 거예요. 물론 이 제안을 집주인이 동의했을 때만 가능합니다.
최근 뉴스 챙겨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. 지금 전세들이 반전세와 월세화가 급격히 진행되고 있습니다. 현 정부가 전세 소멸을 가속화시키는 임대차 3법 정책을 내서 그래요. 이 주제로 자세한 얘기는 다음에 하고요. 이렇게 전세의 반전세와 월세화가 진행되면서 무주택자들의 부담이 늘어나기 시작했어요. 8월 19일에 임대차 3법 후속 조치 발표가 있었습니다. 전월세 전환율을 현행 4%에서 2.5%로 낮추겠대요. 이르면 10월부터 적용될 것으로 보인다고 하네요. 두둥탁. 아까 그런 전세 보증금을 2.5%로 전환하면 월세 14만 5천원까지 낮아집니다. 이쯤에서 날카로운 분들은 생각하실 거예요. 4%도 안 지켜지고 있던데 2.5%가 지켜질까? 그쵸. 그래서 일각에서는 실효성을 높이기 위해서 안 지킬 경우엔 과태료 부과를 하자고 말하고 있어요. 근데 정부는 검토할 계획이 없다고 답했어요. 네, 뭐 그렇대요. 네. 집주인과 세입자의 갈등이 계속 커져가겠네요. 네, 이제 향후 시나리오 간략히 살펴볼게요. 2.5% 전환율에 벌칙 조항이 없으니까 당연히 시장에서 잘 안 지켜질 거고요. 그럼 정부는 벌칙 조항을 추가하는 법 개정을 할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요즘 집주인 쪽 지지율이 많이 떨어져서 섣불리 하진 못할 것으로 보여요. 만약 2.5% 적용이 강제화되면 전월세 상한제 적용을 받지 않는 신규 전세 계약에서 전세가가 급등하는 요인으로 작용할 거예요. 전세 5억짜리 물건이 4% 기준으로 연 2천만 원의 수익이 났는데 이제 2.5%로 연 1,250만 원밖에 안 나오잖아요. 그럼 전세가를 8억으로 올리면 돼요. 그럼 2.5%를 해도 다시 연수익 2천만 원이 회복되거든요. 원래 집주인들은 손실을 다 세입자에게 전가시키려고 합니다. 근데 그러면 또 신규 임대차 계약에도 기존 계약 금액을 반영해서 전세가를 5% 이상 못 올리게 하는 상한제를 두려고 할 거예요. 뭐 이미 나오고 있는 얘기죠. 또 언급되고 있는 표준 임대료 도입을 통해 그냥 각 지자체에서 집마다 전월세 가격을 정해줄 수도 있어요. 물론 이렇게 되면 제가 좋아하는 대한민국의 자유시장 경제에서 자유라는 두 글자가 사라지게 되겠. 제 생각에 어차피 시장은 규제로 가둘 수가 없습니다. 가두려고 할수록 더 큰 풍선 효과를 가져올 거고 계약서에 복잡한 특약 조항만 다량 삽입시킬 뿐입니다. 자, 오늘도 이렇게 시장 바라보는 눈을 1이라도 키워가셨길 바라고요. 전월세 전환율에 대해서 이해되셨다면 저는 기분 좋아요. 아, 좋다. 아, 쉬부엉.